자, 이번 영상은 사월 팔일 패치노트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밸런스 개편이 있는데, 밸런스 개편에 대해서는 내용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요거에 관해서는 이제 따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편에서는 밸런스 개편을 넘어가 주도록 하고, 이제 신규 지역 레엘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엘름 같은 경우는 레벨 이백삼십부터 가능하다고 매월서에 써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내용을 보시면 뭐 이백삼십부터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없기 때문에 이백삼십 이전에도 입장은 가능한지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일 퀘스트를 보면은 또 이백삼십부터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없어요. 이제 사냥터를 보시면 권장 레벨이 이백삼십부터라고 써있지만 여기 패치노트 내용을 보시면 이백삼십부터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없기 때문에 혹시나 이백삼십이 아니더라도 또 일일 퀘스트 진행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닐 것 같아요. 이백삼십부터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본본 프로젝트 이제 많은 편의성이 개편이 되었죠. 가방 기간제 묶어보기 기능. 자, 가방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기간제가 따로따로 있는데 이제 요거를 한꺼번에 묶어서 본다고 합니다. 하지만 각각 하나당 기간은 또 다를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병아리 쿠키를 누르면 이렇게 묶음 아이템 목록이 보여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간이 궁금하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거래소 개선, 이게 엄청나게 좋아졌죠? 이제 본메이플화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묶음으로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 메이플m 거래소를 보면 최저가부터 볼 수가 있어요. 최저가부터 볼 수 있지만 이제 묶음으로 등록하면 한 개당 최저가로 먼저 우선순위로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만약에 다섯 개 묶음이 있다 그러면 한 개씩 구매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가 훨씬 더 편해졌고, 아이템 잠금 기능 추가 및 개선, 위대한 소울을 잠금할 수가 있고요. V코어도 실수로 분해를 할 수 없게 V코어도 잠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케인 심볼, 아케인 심볼을 강화할 때 일일이 다 잠금 해제를 해줘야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일이 잠금 해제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우편함 개선, 우편함으로 들어온 유료 상품에 대한 우편 수령 시 안내를 강화했습니다. 이거는 오픈마켓 불량 사용자를 위해서 만들어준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수령하고 청약철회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성기 출력 on off 설정, 이거 진짜 게임을 할 때 확성기 너무 더러웠거든요. 확성기 보기 싫은데 자꾸 확성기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확성기 출력을 on off 설정하게 해주었고, 그리고 이제 무자본이 엄청 좋아할 패치이죠. 하이퍼스탯 레벨업 소모 비용 조정. 지금 하이퍼스탯 개선된 소모 비용을 보시면 이제 하이퍼스탯 십오부터 소모 비용이 대폭 줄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자본은 더 쉽게 하이퍼스탯을 레벨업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펫 장착 편의성 개선. 이게 펫 장착할 때 조금 불편했거든요. 그러니까 펫창에 들어간 다음에 펫을 장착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그런 거 상관없이 가방에서 펫을 따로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길드 및 파티 초대 거부가 생겼고 길드가 또 개선이 되었습니다.
길드 개선에서 제일 좋은 거는 길드 포인트 안내가 생겼어요. 이제 뉴비분들은 길드 포인트 어떻게 얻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길드 포인트를 어떻게 얻는지 하나하나씩 나왔습니다. 의자, 가방 및 라이딩 가방 추가. 요거는 이제 라이딩하고 의자 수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한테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의자 가방 및 라이딩 가방 추가가 되었고, 이거 설마 또 캐시템으로 팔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왠지 이거 캐시템으로 또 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슬롯 개수 한 번에 세 개씩 최대 이십사 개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있는 거 보니까 뭔가 확장을 할 때마다 또 크리스탈이 들거나 아이템이 사용될 것 같아요. 수상한 큐브 개선. 원래 한 칸에 수상한 큐브 구십구 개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창고에 보관할 때 창고가 꽉 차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의 슬롯에 최대 구백구십구 개가 쌓이도록 개선했습니다. 엄청나게 편리해졌죠? 이거 저는 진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창고 꽉 차지 않고 이제 가방도 꽉 차지 않고 정말 좋다고 봐요. 그리고 주문서를 사용할 재료 선택 팝업 개선. 주문서를 사용한 아이템을 선택하는 재료 선택 팝업에서 주문서 사용 조건 등 기본 안내가 부족한 부분 개선하고자 각 주문서별 아이템 선택 팝업 최상단에 주문서 사용 조건 안내가 추가되었습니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솔직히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버프 아이템 사용 개선. 사용하려는 버프 아이템이 이미 적용 중인 버프보다 높거나 같은 효과라면 특별한 안내 없이 버프 아이템을 사용하는 부분을 개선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실수로 또 도핑을 할 수 없게 개선을 한 것 같습니다. 미니 던전 자동 전투 자동 실행 기능 추가. 이거는 뭐 크게 상관이 없고, 무릉도장 보상 안내 개선. 이거는 실수로 또 무릉도장을 돌 수 없게 해놓은 것 같고, Dimension Invade 보상 안내 개선 이렇게 있고요. World map teleport 편의 개선. 이거는 뭐 딱히 의미는 없습니다. 이제 텔레포트를 사용하는 경우가 뭐 골드애플 뽑거나 아니면 장비 강화할 때 좋은 장소로 가기 위해서 이제 텔레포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솔직히 의미 없습니다. 마스터피스 사용 아이템 개선. 이제 잠금 상태의 아이템도 출력이 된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안 되지 않나? 선택 상자 사용 개선. 선택 상자에서 아이템을 선택할 때 다른 아이템을 선택을 변경하는 부분의 불편함을 개선했습니다. 선택한 아이템이 있더라도 다른 아이템을 선택하면 선택이 변경되도록 개선했습니다. 어? 원래 이게 당연한 거 아닌가? 자, 이렇게 변경됐고 주열 교체 개선이 있고, 일부 퀘스트 재료 수모 순서 요런 거 있고요. 데미지 스킨 슬롯. 아, 데미지 스킨 슬롯에서 데미지 스킨 장착 및 해제가 쉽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이게 사실 좀 불편했거든요. 데미지 스킨을 장착했는데 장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나갔다 들어갔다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데미지 스킨 슬롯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자, 아이템 설명 수정, 텔레포트 world map 뭐 요거는 상관없고요. 어차피 사는 사람 없잖아.
이제 보스 킬러 같은 경우가 보스 공격력 일 점 오 배, 보스 방어력 일 점 오 배였는데 그냥 보스 공격력 오십 퍼센트, 보스 방어력 오십 퍼센트 버프를 얻는다고 합니다. 근데 일 점 오 배가 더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그 보스 공격력 퍼센트에서 일 점 오 배 된다는 얘기인 줄 알았는데, 아, 이게 그냥 오십 퍼센트 늘려준다는 얘기였구나. 자, 이렇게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뭐 고킬비도 이제 보스 공격력 백 퍼센트, 보스 방어력 백 퍼센트이고 자동전투 충전권 육십 분 아이템을 이제 자동전투 충전권 한 시간으로 통일하고 이노센트 주문서 이렇게 변경되고요. 확성기 온오프 생깁니다. 그리고 유니온 상점, 와, 이게 사실 포인트가 남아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업그레이드를 못해서 포인트가 엄청 남아돌거든요. 자, 판매 물품을 보시면 강화형 소울 인챈터, 유니온의 힘, 유니온의 경험, 유니온의 행운, 유니온의 부, 유니온 성장의 비약 이렇게 있는데, 강화형 소울 인챈터 이거는 이제 어차피 골드리프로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유니온 코인으로 구입할 것 같진 않아요. 유니온의 힘, 유니온의 힘 같은 경우는 현재 노도핑으로도 보스를 쉽게 깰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구매할 것 같지는 않고 이제 나중에 상위 보스가 나오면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유니온의 경험을 보시면 파티 경험치 플러스 오 퍼센트 한 시간, 근데 이백 개의 파티 경험치 플러스 오 퍼센트 한 시간이면 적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거는 이제 만약에 한다면 고레벨이 사용하지 않을까. 그리고 유니온 코인이 얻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백 개조차도 얻기가 굉장히 힘든데 겨우 파티 경험치 플러스 오 퍼센트 한 시간? 너무 적다고 생각해요. 유니온의 행운도 아이템 드랍 증가 삼 퍼센트 너무 적다고 생각하고, 메소 획득량 요거는 이제 사는 사람 없을 것 같습니다. 메소 획득량 솔직히 삼 퍼센트 있으나 마나이기 때문에 살 것 같지는 않아요. 여기서 이제 제일 살 것 같은 거는 이제 유니온의 성장의 비약 삼 단계인데, 유니온의 성장 비약 일 단계, 이 단계는 왜 안 살 것 같냐? 여기 보시면 육십 레벨부터 팔십 레벨, 그리고 팔십일 레벨부터 백 레벨, 사실 이 구간에는 레벨업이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백 개, 이백 개 남아돌 정도면 고자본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유니온 성장 비약이 아니라 그냥 성장의 비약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단계, 이 단계는 절대 구매를 안 할 것 같고, 굳이 구매를 한다면 삼 단계를 구매할 것 같습니다. 이제 백사십 레벨에 요구 경험치 이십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레벨 백사십 대 세 개를 사용해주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주 단위에 이거는 주 단위로 세 개밖에 구매를 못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차라리 삼 단계 구입해서 유니온 캐릭을 키울 때 요거를 사용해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종 이벤트가 생겼는데 요거는 또 이벤트 정리 영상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사월 팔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았는데, 이제 구독자분들이 제일 궁금한 건 밸런스 개편 리뷰일 거예요. 그런데 제가 밸런스 개편을 한번 봤는데 이거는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른 내용이랑 리뷰를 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거라 예상을 하기 때문에 일단 밸런스 개편은 제가 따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패치노트 불편한 게 정말 많이 개선이 되었고 유니온 상점 추가된 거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유니온 상점 목록을 봤는데 구린 게 엄청 많아요. 거의 다 구린 거긴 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